안녕하세요. 사림동에 위치한 상가 임대 물건 안내해드릴게요. 현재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고요. 인테리어가 깔끔하면서 예쁘게 잘 되어 있는 카페예요. 보증금은 1,000만원에 월세 50만원이고요. 전용 면적은 13평이에요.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 괜찮은 물건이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. 시설 권리금이 있는데요. 문의 시 알려드릴게요. 시설 권리금에는 모든 시설과 로스팅 기계 포함이에요. 디저트 카페도 좋을 듯 하겠더라고요. 천천히 내부 둘러봐요. 지금까지 차소장이었습니다. 물건 접수도 받고 있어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